최근 이미지와 영상 디자인에서 그 트렌디한 효과 중 하나인 glitch 효과를 영상에 적용해 보겠습니다. Glitch란 단어는 그 시스템의 오류를 의미하는데요. 출력물이 깨지거나 그 노이즈가 끼는 것 같은 효과를 glitch 효과라 말합니다. 이것을 영상에 감도있게 잘만 적용하면은 굉장히 전문가스러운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적절한 영상을 하나 준비를 해놨고요. 예, 클럽입니다. 우선 얘를 clone 복사를 하나 해주세요. 이런 후 이거를 이제 두 번째 레이어로 올려줍니다. 이런 후 위에 있는 레이어를 더블 클릭해 주세요. 이런 후 이제 맨 밑에 있는 그 블렌딩으로 가서요. 이 영상의 위에 있는 레이어의 투명도를 50 정도로 맞춰주세요. 이런 다음 제가 이제 두 개의 레이어를 같이 좀 짧은 간격으로 다 끊을 건데요. 이럴 경우 위아래가 동일한 시간대에 끊겨야 되니까는 이 선택을 해제해 주세요. 한 번 더 클릭해서요. 이러면은 이런 후 자르게 되면은 두 개가 같이 동시에 잘리게 됩니다. 예를 들자면은 이런 식으로 같이 잘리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좀 중간중간 효과를 주기 위해서 좀 많이 자를게요. 여러 개 잘라봤고요. 이런 다음에 제가 중간중간 이제 이 프레임을 자른 걸 하나씩 지워줄 건데요. 현재 이 좌측에 있는 이 화살표가 우측을 향해 있는데, 이럴 경우 자를 경우에 자른 데를 그 뒤에 있는 영상이 앞으로 당겨와서 맞춰집니다. 이번에는 아예 빈칸으로 놔둬야 되기 때문에 얘를 한 번 더 클릭해 주세요. 이러면 이게 수직으로 화살표가 바뀌는데요. 이럴 경우에는 지울 경우에 그 빈칸이 그냥 빈칸으로 남아 있습니다. 이제 하나씩 지워 볼게요. 우선 중간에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깜빡깜빡이는 효과를 준 거고요, 지금. 그럼 여기서 좀 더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서 우선 위에 있는 그 레이어를 클릭해 봤고요. 그리고 이 프레임 핏에서 이 포지션 X와 Y, 그러니까 가로와 세로죠. 이거를 조금씩 어긋나게 해보겠습니다.
이런 후 스케일도 조금 키워줄게요. 그리고 그 하단 우측에 있는 이 컬러 이펙트로 가서요, 그 틴트를 줘보겠습니다. 약간 그린으로 제가 좀 줬고요. 틴트로. 다시 옆에 칸으로 가서도 컬러를 해서 좀 주고, 똑같이 프레임 핏으로 가서 얘를 약간 노이즈 같은 느낌을 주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도 똑같이 줘봤고요. 여기도 이번에 세피아 느낌을, 이거를 너무 많이 줘도 어색하거든요. 조금 약간씩 조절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. 좀 이런 식으로 효과를 연출해 봤고요. 여기서 조금 이런 거를 앞으로 조금 당겨서 그 시간의 조절을 해가지고요, 자기만의 스타일을 조금 더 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은 아까랑 또 다르게 약간 시간 타이밍을 줘서 좀 더 자기의 이제 기호에 맞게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웬쓰티비 오웬이었습니다.